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남향린교회 이승무 권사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번역한 제국문화의 종말과 흙의 생태학이라는 책 출간을 계기로 해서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많이 부담스럽고 떨리지만 이걸 계기로 해가지고서 책도 많이 선전도 되지만은 그래도 그 메시지가 많이 전파되고 그래서 정말 우리 문화가 바뀔 수 있는 그런 데 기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보통 어떤 책의 머릿말을 갖다가 이렇게 짧게 보통 앞에 있는데 그걸 읽고 그 머릿말의 내용이 아주 잘 이해가 되고 그 책의 내용을 그 독자가 잘 파악을 하면은 그 책은 사실 별로 그렇게 새로운 내용이 없고 그렇게 읽을 만한 가치가 있는 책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굉장히 짧은 시간에 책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는데 그 말씀드리는 것들이 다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그 책을 보시고 더 그 책을 읽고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가 되면은 굉장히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에게 먹을 것과 마실 물을 공급해주고 숨쉴 공기를 공급해주는 자연이 위기에 처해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우리 인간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이 다른 동물과 다른 점이 인간이 이룬 문명 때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명을 이루는 기둥 중에 종교가 있고 또 도시와 농촌으로 이루어지는 국가가 있고 결혼과 가족과 남녀차별의 질서가 있습니다. 이 문명은 수십만 년에 달하는 인간 공동체의 역사에서 제국 문화의 시대를 가리킵니다. 제국 문화의 특징은 군사주의와 가부장제와 성장 이데올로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화에서 사람들은 땅의 생명과 분리되고 위계 질서를 이룬 사회 안에서 내면적으로 병들어 있습니다. 그 결과는 땅이 헐벗게 되고 토양 침식이 일어나고 푸르던 대륙이 황량한 사막으로 점점 변하여 간 것입니다. 그 증거가 구대륙 곳곳에 널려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중동 지방이 그렇고 아프리카 북부 지역, 중국 서부 지역도 그렇습니다.
인류의 정착 생활이 시작되면서 농업과 목축업이 푸른 숲을 망치게 된 것인데, 이러한 토양의 양분 강탈과 토양 침식이 일어나는 것은 도시와 농촌의 분리, 도시에 의한 농촌 수탈, 군대의 유지와 침략전쟁 같은 제국 질서의 유지로 인한 것입니다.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신은 문화와 교육에 의해 그에 맞게 조정되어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 한 예로 아기가 태어날 때부터 소위 문명권과 비문명권의 아기들에 대한 취급이 판이하게 달라서 문명권의 아기들은 심한 출생 트라우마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이러한 제국 문화는 근대 이전에는 구대륙의 동아시아, 유럽, 북아프리카 등 몇몇 곳에 한정되어 있었으나 식민지 개척과 제국주의 시대가 되면서 지구 구석구석에 침투하여 자연과 공생하는 토착민 사회들을 폭력적으로 뒤집고 파괴한 것 때문에 우리는 서유럽의 근대 산업문명과 제국주의가 환경 파괴와 자연 황폐와 자원 고갈의 주범인 것처럼 쉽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동아시아 문명은 벼농사를 중심으로 합니다. 벼농사를 신석기 시대부터 수천 년간 지어왔지만 동아시아의 토양은 고갈되지 않고 안정적인 균형을 비교적 유지해왔습니다. 사람과 가축과 식물이 공생하는 농촌 마을을 유지해온 것입니다. 화석연료와 화학비료에 의존하는 70년대 녹색혁명 이후로 토양은 산성화되고 양분이 고갈되어 갔습니다. 그에 뒤이은 도로 확충과 난개발로 토양이 침식되고 농촌 환경은 점차 황폐되어 갔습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면 농촌의 유기물질 균형이 대도시 건설 이후 파괴돼서 양분이 일방적으로 도시로 빠져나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동아시아의 제국 문화는 대체로 유교 문화라고 할 수 있는데, 이는 가부장제이고 철저한 남존여비와 반상차별의 신분사회였습니다. 국가에 의한 농촌 수탈이 있었지만 어쨌든 석유를 사용하기 전까지는 해외 침략에 의존하지 않고 균형을 유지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국 문화의 폐해는 동아시아에서는 아편전쟁을 통한 유럽의 침략, 일제의 침략과 식민지 단작 농업 체제가 시작되면서 본격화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하는 역사는 우리나라 역사만 해도 전쟁의 역사이고 계급 지배에 의한 농민과 기술자 착취의 역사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문자로 기록된 역사에서 제국이 없었던 적은 없습니다. 그것이 종교와 문명으로 포장되었습니다. 특히 기독교는 근대 이후 서구 산업문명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과정에 깊이 개입하여 토착문화 파괴의 정당성을 제공해주는 이념이 되었기에 지금 시대에는 기독교 교리와 신학이 환경 생태주의자, 문명 비판가, 민족해방운동가, 페미니스트, 평화운동가, 사회주의자, 민주주의자들에 의해 도마 위에 올라서 분석과 비판, 해체의 대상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제국 문화의 병폐가 극도에 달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이해하게 되고 이제 이런 문화와 체제는 지속되기 어렵다는 것을 느끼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쩌다 기독교인이 된 우리들은 한국의 많은 동료 기독교인들이 지구상에서 기독교 문명이라고 불리는 서구 산업 문명의 헤게모니가 흔들리는 것에 불안감을 느끼고 기독교의 그동안의 부정적 파괴적인 행태를 옹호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회의감과 환면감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기독교를 버리고 시대에 걸맞는 다른 종교를 가지든지 뭔가 새로운 신념을 가지든지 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고민도 평신도라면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원래 기독교는 그런 것이 아니었고 침략과 착취와 파괴에 앞장서온 기독교는 사이비였다는 선언이 교회 지도부에서 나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는 성서에는 제국 문화의 억압적인 모습들, 가부장제와 군사주의가 무비판적으로 포장되어 들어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제시한 열왕기상 12장은 그런 한 예입니다. 제국의 변두리에 있는 조그만 나라가 어설프게 거대한 제국 흉내를 내려다가 백성들이 반발해서 나라가 두 동강이 나기 시작하는 어처구니 없는 장면입니다. 반면에 이를 비판하고 심판하는 예언자들의 목소리도 들어있습니다. 사실 열왕기상 12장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부끄러운 이야기이고 그런 아픈 기억이 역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역사를 기록하고 읽는 유태국 사람들은 제국을 따라가려고 한 선조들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가, 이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서가 서양의 제국 문화를 전파하고 토착 문화를 파괴한 기독교의 입장을 뒷받침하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집트와 팔레스타인의 유태인의 일파로 에세네 사람들의 공동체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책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 사람들은 제국 문화가 지배하는 이집트와 팔레스타인에서 수도원을 이루고 제국 문화와는 다른 방식으로 살았다고 합니다. 에세네 평화의 복음이라는 책이 우리나라에서도 번역되어 있는데 성서학자들은 이것이 날조되었다고 말하기도 해서 학술적으로 검증된 것은 아닙니다. 아무튼 에세네파 사람들은 수도원 생활을 하면서 평화에 관해 명상하고 땅과 조화를 이루는 농사를 지어서 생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들이 도시 문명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생활했던 것입니다. 서양에서 고대 그리스 로마의 노예제 사회에서는 토양이 황폐되고 지속 가능하지 못한 플랜테이션 농업이 지속되다가 중세시대에는 상당히 안정적인 마을 단위의 농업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현대 산업사회는 고대 로마의 노예제 사회와 비슷하게 해외 노동력과 자원의 수탈에 기초를 둔 지속 가능하지 못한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그런 사회 시스템이 절정에 도달했다가 점차 점차 붕괴해가는 시대에 싹텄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제국 문화로 피폐해진 팔레스타인의 민중들에게 해방의 기쁜 소식이었으며 우리가 아는 기독교처럼 제국 문화를 전파한 매개체가 아니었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희년의 해를 전파하는 가르침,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을 오늘에 되살려야 하는 기독교는 눌린 사람, 아픈 사람, 가난한 사람에게 자유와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제국 문화 때문에 자연환경이 파괴되고 파괴된 자연환경 때문에 가난해지고 병든 사람들, 군사주의와 가부장제, 성장 추구의 가치관 때문에 정신적인 강박관념으로 일그러진 정신을 가지고 스트레스와 트라우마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에 관심을 기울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평화운동이고 예수가 오늘 살아있다면 틀림없이 실천했을 운동입니다.
제가 번역한 책은 문명 자체의 파괴적인 속성을 다루고 그 파괴의 역사를 담고 있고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싹에 해당하는 사례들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21세기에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고 생명과 지구와 인간을 살리는 평화운동에 동참해야 하고 이 책은 그 교재에 해당하는 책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이제는 책 읽는 시간입니다. 이 책의 중요한 메시지에 해당하는 문장들을 몇 군데 읽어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위기가 깊기 때문에 우리 응답은 마찬가지로 근본적이어야 한다. 우리는 모름지기 땅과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관계를 맺는 완전히 새로운 인간 문화를 창조할 것을 제안하고 있다. 우리는 힘, 버틸 힘을 구한다. 우리는 죽이고 강제할 힘이 유토피아로의 길이라고 여겨졌던 약점의 자리에서 벗어나고 있다. 그 개념의 약점이 제국의 이 최종적인 순환 국면에서의 지구적 자살로 드러나는 지금, 적극적 방식으로 대응하기로 선택하는 자들은 여러 자연문화의 씨앗들과 문명에 의해 창조된 진정으로 이로운 것들을 모아서 묵시록적 상황을 그것들을 가지고 통과해갈 필요가 있다. 우리의 노력은 개인적, 사회적, 생태적, 그리고 우주적 균형을 회복하는 것이다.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의 생명의 자연적 패턴을 우리의 안내자로 채택함으로써 이를 행할 것을 제안한다. 자연계는 나누어진 에너지들의 체계다. 생명을 주는 햇빛은 초록식물들에 의해 포집되어 살아있는 숲으로 변형된다. 생명 에너지들은 순환하고 변형하고 생명의 그물로 계속 순환한다. 이 순환과 함께 흙의 완만한 형성이 일어나서 지구가 더 많은 에너지를 포집할 수 있는 초록식물들을 지탱할 추가 능력을 제공하여 시스템을 그 생물학적 계승의 최고 단계, 지구의 생명 내에서의 그 역학적 균형으로 몰고 간다. 인간 유기체 내에서의 에너지들의 균형이 여러 물질들과 영양소들의 방대한 배열 중에 의식적으로 유지되는 것과 똑같이 역학적 균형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는 수십억의 생명 과정들에 의해 지구 유기체 안에서 유지된다.
지성만으로 인체의 기능들을 결코 인도하고 관리할 수 없는 것과 똑같이 땅을 창조했고 유지해온 우주적 지성보다 더 뛰어나게 땅의 생명에 관한 의사결정을 인간 지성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이다. 지구의 생명은 온도, 압력, 그리고 습기가 극단적으로 변이를 보이는 땅을 그 창조성으로 덮을 능력이 있다. 지구 생명의 창조성과 적응성은 생명이 지구 표면의 모든 부분에서 그 지성을 표현할 수 있게 허락하는 형태와 기능의 다양성을 향한 돌진과 결합한다. 온전한 생명의 보증 마크는 일치안의 다양성이다. 지구 생명은 각 생명체가 그 자체로 일체이지만 그러면서도 더 큰 전체의 일부분이 되는 식으로 여러 일체들 내에서의 일체들의 역설로서 기능한다. 지구적 생명의 통일체들, 그리고 무수한 끊임없이 작용하는 생명 과정들 모두가 서로 간의 관계를 유지한다. 모든 것은 연결되었으며 하나의 조정은 무엇이건 다른 조정들을 일으켜서 그것들은 자신들의 존재의 새로운 조건들에 동시에 적응한다. 창조성, 균형, 적응성, 나누어진 에너지, 일치와 다양성, 변형과 관계는 우리가 생명의 근본적이라고 보는 행동 양식들이다. 생물들의 이런 행동들은 의식의 맥락 안에서 생겨난다. 각 생명체는 의식이 있는 존재자다. 의식은 그 생명체를 한데 붙들어주고 그것에 생기를 주는 아교다. 죽음에서 의식이 떠날 때 형체는 분해한다. 이 일곱 원리들과 그 보조적 효과들은 생물들의 그물의 행동에 대한 관찰에서 끌어온 것이다. 이는 지구상의 생명의 행동이다. 이는 그것의 도덕적 패턴이다. 이에서 우리는 인간 사회의 행동을 위한 도덕적 원칙들을 끌어낼 수 있다. 우리가 이 원칙들을 본뜬 그리고 생명의 그물과 통합된 인간 문화를 창조할 때 인간의 사고와 행위는 이 지구상의 생명의 목적과 공명할 것이다. 인간들은 인간 활동의 수준에서 땅의 생명을 재현하는 법이다. 생명은 참으로 도덕적 기초를 가지며 도덕적 의무들은 명확하다. 우리 사회적 패턴이 생명의 패러다임의 토대를 둔다면 그 토대에서 표현되는 우리 행위들은 우주적 패턴들과 공명할 것이다.
생명의 기능 수행의 원리들은 협동적 에너지 흐름이다. 에너지들의 나눔, 변형, 다양성, 일치, 균형, 창조성, 적응성과 관계는 생명의 패턴들이며 또한 생명의 도덕성이라고 불릴 수 있다. 생명은 세포에서부터 인간 부족에까지 뻗은 그 모든 형태에서 이 일반적 기능 수행을 따라왔다. 이는 생명의 가치체계다. 제국 문화가 생명 시스템 내에 침입하면서 자연적 도덕성 체계와 병든 제국의 도덕성 간의 긴장이 있어 왔다. 제국의 다양한 종교들은 넓게 보면 생명 습성들이 지배적 추세에 반대해 제국 무대 안에서 재유행하는 것을 나타낸다. 제국의 역사를 통해 기본적 생명을 지속시키는 세포들의 도덕성과 생명을 물리치는 제국의 도덕성 간의 긴장이 존재해왔다. 제국의 병이 기하급수적으로 증대해왔어도 생명의 도덕성은 종교, 자선기관, 자연보호 집단, 그리고 어떤 사회 이념들에 새겨진 긍정적 가치들 안에서 계속 분투하고 있다. 긴장은 또한 세포들이 속삭이는 소리가 친절, 도움을 주려는 태도, 협동 같은 긍정적인 충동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가 하면 제국의 사회 시스템의 구조는 다른 존재들을 희생시키는 대가로 우리를 자기 출세, 냉소, 그리고 잔인함으로 강제로 몰고 가는 가운데 우리 각자 안에도 존재한다. 제 책의 제일 마지막 부분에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과제는 낙원을 재창조하는 것이다. 다른 길은 없다. 우리는 땅의 생명을 복원해야 하며 이를 행하기 위해 우리는 따뜻하고 창조적이고 힘을 주는 문화를 가져야 한다. 우리가 보살피는 문화를 창조할 때 우리의 자녀들은 문명의 제식훈련 대형으로 진군하기보다는 인간의 잠재성을 조장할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다. 우리는 더 창조적이고 더 의식적이고 생명을 더 보살피게 될 것이다. 게리 네번이라는 사람은 옥수수를 좀 훔쳐서 자기 자신의 옥수수를 키우려고 결심하는 코요테에 관한 파파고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는 씨앗 대부분을 먹었고 그 나머지를 시냇가를 따라 던졌다. 자라나는 계절 내내 잠만 잤고 수확때가 되었는데 옥수수는 야생식물인 코요테 담배가 되고 말았다. 파파고인들에 따르면 문제는 코요테가 옥수수한테 불러줄 맞는 노래를 몰라서 옥수수가 제대로 자랄 수 없었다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홍적세 토착 아메리카 문화 그리고 대부분의 다른 홍적세 문화들이 무시된 사실을 지적해준다. 그것들은 노래와 춤의 문화였다는 것이다. 이 집단들은 풍부한 문화적 내용을 가졌다. 모든 것에 대해, 자연적 행위 모두에 대해 노래들이 있었다. 사람들은 생명을 부여받았고 그런 다음에 우주에 노래로 그 아름다움을 돌려주었다. 그들은 진정한 생명을 가지고서 시작했고 거기서부터 우주로 그리고 비물질적 세계로 그 노래를 연장했다. 그 노래는 땅과 땅의 생명체들의 아름다움의 기초를 두었다. 우리는 아름다움의 생명 그리고 전체를 돕는 생명을 선택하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제국의 여러 가치들을 뒤엎는 변혁의 길을 가기 시작하고 있다. 여러 공동체들이 수계의 꼭대기에 존재하고 거기서 언덕 아래로 흘러내려오는 물이 맑을 때 우리는 우주적으로 공명하는 인간의 사회적 패턴이 존재함을 안다. 아무런 연구도 필요하지 않고 길게 끄는 아무런 토론도 필요하지 않다. 인간 사회는 땅의 생명의 균형을 벗어나 있고 인간 사회는 균형을 되찾을 필요가 있다. 우리의 일상적 노력이 그 균형을 되찾는 쪽으로 상당히 향해진다면 우리는 낙원으로 가는 길에 있는 것이다. 예, 다 같이 묵상하시겠습니다.